당신의 지갑이 고마워할 쇼핑 비밀을 여기서 다 알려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5위입니다. ASRock H170 PRO4S 메인보드를 특별가 49,000원에 만나보세요. 6, 7세대 CPU를 지원하며 그래픽카드와 완벽 호환됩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쾌적한 PC 환경을 구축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유맥스 스마트TV 40인치로 즐기세요. AI 기술과 편리한 스탠드형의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 30% 할인된 20만 8,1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리듬 체조의 아름다움을 더해줄 핑크 리본 4m 길이로 자유로운 표현을 도와줍니다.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870원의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뷰소닉 컬러 빔프로젝터 M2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 할인된 48만 9천원의 최상의 스크린 경험을 누릴 기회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빔 프로젝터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소리와 큰 버튼으로 편리한 전화 생활을. 발신자 정보 확인도 오케이. 43% 할인된 16,900원에 만나보세요. 3만원 상당의 전화기를.